안녕하세요. 식어서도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커피코나 심재을입니다. 어떠한 원두를 구매해야지 좋은 맛이 나는가? 재료를 잘 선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커피를 마실 때, 또 원두 커피를 살 때 선택의 어려움이 그 재료가 좋은지 나쁜지를 알 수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원두 커피를 사는 분들이 어떤 기준을 제시합니다. 구수한 맛의 커피를 주세요. 저는 쓴맛을 좋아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저는 신맛의 상큼함이 너무 좋아요. 다양한 맛의 혼란스러운 기준들을 가지고 저에게 제시할 때 저는 그분들에게 명료하게 이야기합니다. 커피 원두는 재료의 맛이 나야지 좋은 것이라고. 그럼 재료가 무엇인가 하면 나무에서 자라서 달린 열매, 열매 씨를 볶았지만은 과일의 향과 맛이 나는 그러한 결과여야지 좋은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소비자들은 이러한 품질이 어떠한 것인지 선택하기 전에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선택해서 정성을 들여서 내려서 먹어보니 이상하게 텁한 맛이 나더라, 불쾌한 향미가 나더라, 또 쓴맛이 강해서 입안이 답답하더라, 깨끗한 것 같은데 입안의 답답함이나 남아있는 어떤 맛들의 향들이 불쾌함으로 계속 지속될 때는 그것은 좋은 품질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강의하려는 내용이 후회하지 않는 좋은 원두를 선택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 맛보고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몇 가지 객관적인 사실로 그것을 확인할 수는 있죠. 내 입에 들어가고 나면은 씹어서 삼키고 나면, 또 마셔서 입안을 굴리고 목을 통해 들어가고 나면은 다시 끄집어낼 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먹거리가 중요한데 이 먹거리를 확인하지 않고 드시는 것이 너무 일반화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인하고 사시라, 확인하고 드시라고 얘기합니다. 확인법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전혀 달라지죠. 첫째, 원두를 고르는 법. 직접 눈으로 보세요. 팽두입니다. 나무에서 당도 높은 열매지만은 과육이 너무 얇아서 먹을 게 없어 벗겨내고 이렇게 씨를 가공해서 연한 녹색에 아주 어, 식물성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이것을 고열에 거의 이백 도 전후에서 볶아서 이 생두가 원두로 바뀝니다. 연한 갈색, 짙은 갈색, 검은색. 우리 눈으로 볼 때, 원두를 볼 때 이 색깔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연한 갈색이라고 보여지죠. 로스팅을 하면서 연한 녹색이 노란색으로 바뀌고 조금 짙은 노란색, 연한 갈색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 요런 단계를 바뀌고 난 다음에 열을 더 가해서, 커피가 열을 더 가하면 연기도 나고 타기 시작합니다. 그럼 색깔이 짙은 갈색이 되고 쓴, 검, 쓴맛이 나는 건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탔죠? 연기가 나서 연기가 연한, 어, 색깔에서 짙은 색까지도 바뀌는 게 이렇게 타면은 식물이 타면 연기가 납니다. 연기가 타면서 변질된 향과 독성들이 대기 중에 날아가고 때로는 이 생두 내부에 스며 있습니다. 커피를 볶으면서 요 형성된 이 원두 내부에는 백만 개의 다면체 세포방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그 다면체 세포방이 백만 개나 되는 세포 공간에 연한 갈색의 향과 맛이 가득 차 있는가? 짙은 갈색의 향과 맛이 가득 차 있는가? 짙은 갈색부터는 내리면은 찌꺼기가 탄 가루가 잔에 미세하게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검은색은 탄 숯검정이 커피 가른 가운데서 아주 많이 추출이 되죠. 그래서 커피를, 원두를 살 때 색깔을 보고 첫째로 구매하세요. 짙은 갈색부터는 탄 것입니다. 제가 탔다고 이야기하니까 많은 전문가들이나 화학자, 어, 그분들도 요즘 대부분, 어, 연구실에서 로스팅을 합니다. 저에게 와서 커피는 본연적인 쓴맛이 있는데 왜 짙은 갈색부터 탔다고 얘기하나, 쓴맛은 탔다고 이야기하느냐고 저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명료하게 얘기하죠. 박사님들, 박사님들의 식품학이나 화학의 기본적인 이론은 마이야르라는 사람, 메일라드 반응은 열을 가해서 볶을 때 모든 볶는 과정에 있어서 식품이, 특히 빵이나 칩, 감자칩, 과자, 고기를 구울 때도 동일합니다. 처음에는 노라스름해지고 연한 갈색이 되고 짙은 갈색부터는 타게 됩니다. 당의 성분도 바뀌죠. 처음에는 카라멜화되다가 나중에 초코화 됩니다. 일부의 커피들이 초코의 향미가 좋다고 홍보하고 평가하는 커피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이 마이야르, 메일라드 반응에 의해서 짙은 갈색부터는 타서 불량한 해로운 물질이 생깁니다. 독성이 생기죠. 자, 그렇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이 전문가들은 저에게 표정이 굳어집니다. 모든 식품은 동일합니다. 커피만이 예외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주 편견이고 대표적인 오류고 왜곡입니다. 천년의 역사가 커피를 왜곡시켜서 많은 소비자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한 기준에서 이 원두를 고릅니다. 짙은 갈색부터는 몸을 해칩니다. 고르지 마세요. 연한 갈색까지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커피 원두 하나를 쪼개 보세요. 자, 제가 쪼갰습니다. 이 내부가 겉에하고 속이 똑같은 색깔이 되는가를 보세요. 로스팅의 수준은 열로 겉과 속과 전체적인 커피콩의 겉과 중간과 속 전체적인 것에 열이 골고루 받아서 전체의 색깔이 고를수록 커피가 로스팅이 잘 된 거고 향미가 손실이 없게끔 잘 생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더 짙은 커피를 쪼개어 볼까요? 쪼개어 봤더니 지금 요, 요 내부에 요 안쪽이 껌짓합니다. 예, 지금, 예, 죄송합니다. 여기 잘 비치지 않는데요. 요렇게 껌짓한 모양이 나옵니다. 요 부분은 분명히 쓴맛이 나고 맑음에서 탁해지는 기준이 연한 갈색에서 짙은 갈색으로 갈 때도 탁해집니다. 커피가 탁하다고요? 탁함을 바디가 좋다고 얘기하는데 이건 대표적인 왜곡입니다. 와인에서 말하는 와, 바디감이라는 것은 풍부한 질감과 느낌이 전체적인 부드러움과 함께 오는 것입니다. 탁함은 열로 손실되고 변질된 것입니다. 이런 원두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검게 벗겨진 커피, 어, 우리 유명한 대기업들에서 이런 커피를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내리는 대표적인 커피인데, 요게 프렌치 단계를 조금 넘어 이탈리안 단계 경계에 있습니다. 지금 이탈리안 단계 로스팅하는 전문가들이 그 단계를 이렇게 분리 단계를 만들어 놨는데, 프랑스인들이 즐겨 먹는 단계 뭐 한 이 정도에서 요 정도, 그리고 이탈리안, 이탈리아인들이 먹는 단계라 해서 굳어진 용어입니다. 검게 쓰고 기름까지 조금 비치죠. 이제 이것이 기름이 겉에 조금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요런 단계의 커피는 쪼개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요 내부가 카메라가 이쪽에 있네요. 예, 요, 요 지금 내부가 지금 아주 검습니다. 요렇게 검은 것은 겉과 속까지 전체가 타버린 것은 숯검정입니다. 자, 어떤 분이 저한테 커피를 쓴맛이라는 거, 탄 걸 뭐 그렇게 심각하게 말하느냐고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숯도 먹는데요. 그래서 제가 무엇이라고 설명해 주었는가 하니, 숯요? 큰일 납니다. 숯을 약이라고 먹는 분들 조심해야 돼요. 숯이 완전히 타서 탄소화가 되려면 최소한 천삼백 도 이상의 고열에서 완전히 열을 가해서 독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사라지게 만들어야 탄소가 되는 겁니다. 일부 학자들은 천삼백 도도 안 된대요. 천팔백 도, 이천 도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커피는 백팔십 도, 이백 도, 외부 온도가 이백오십 도, 삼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내부 온도가 콩의 단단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백팔십 도, 이백 도 그 근처에서 얘들이 안에서 향미 성분과 기름 성분, 십오 퍼센트 씨 안에 있는 기름 성분이 증기화돼서 압력을 높이면서 익히고 짙은 갈색부터 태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두를 선택할 때 색깔을 보고 연한 갈색까지 쪼개보고 그 다음에는 깨물어 먹어보세요. 제가 볶은 커피는 조금 단단합니다. 핸드밀로 갈기도 조금 힘이 들고 씹어 먹어도 벌써 커피콩 자체가 바삭바삭하고 쉽게 씹히는 것은 세포가 다 조직이 타버려서 섬유질의 면, 영역을 벌써 벗어났다고 보면 되죠.
씹어 먹었을 때 견과의 고소한 맛, 뒤따라오는 단맛, 연한 신맛들이 입안에 각각 다 느껴집니다. 벌써 먹기가 괴로워서 인상을 찌푸리고 뱉어버리고 싶으면 이건 먹어서는 안 되는 커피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렇게 원두를 연한 갈색과 깨물어 먹어서 맛있는, 쪼개어서 쪼개매 세포의 느낌이 조금은 단단할 겁니다. 쉽게 잘 안 쪼개집니다. 이러한 원두 내려놓으면은 요렇게 아주 발가스름하거나 연한 갈색에서 짙은 갈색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이러한 커피를 말함입니다. 원두, 인터넷에서 과대 광고나 또 유명 로스터를 내세우고 어떠한 대회에서 입상한 경력을 내세우고 그러한 콩들을 먹어서 만족한 적이 얼마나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루에 한 잔에서 세 잔, 많이 드시는 분들은 다섯 잔 이상을 드시는데 일 년이면 삼백 잔, 천 잔, 이천 잔, 어떤 분들은 밥보다 많은 횟수를 커피를 먹습니다. 물 다음으로 많이 마시는 음료, 우리의 몸을 만들고 상하게 합니다. 원두 선택하는 법, 조금 까다로운 제가 방법을 설명해 드렸지만은 곰곰이 생각하면 너무 쉬운 방법입니다. 까다롭게 갈아서 커피 메이커에 내리는 핸드드립에 정성을 들이고 내려서 아주 격식을 차려서 내린 한 잔의 커피가 불쾌하고 입안을 답답하게 하고 속에 들어가면 속이 벌써 찌르르 쓰리고 가슴까지 뛰게 하고 팔까지 떨리게 하는 그런 변질된 커피라면 원두 선택이 잘못된 겁니다. 상큼한 커피, 식어서도 맛있는 커피, 이것은 커피의 기준입니다. 제가 까다로운 기준을 제시한다고 많은 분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싫어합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매일 마시고 먹는 음료, 항산화 성분이 가득 찬 과일차에 가까운 커피, 이것은 몸을 살립니다. 기적의 물질입니다. 반대로 탁하고 검고 쓴맛은 변질된 해로운 물질들입니다. 원두 선택부터 잘 하셔야지 우리의 몸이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